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벨라쿠진 내열유리 계량컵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500ml 용량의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밝혀줍니다. 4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드레텍 커피 저울로 섬세한 커피 맛을 즐겨보세요. 0.1g 단위 정밀 측정과 23% 할인 혜택으로 19,800원에 만나보세요. 베이킹에도 활용 가능한 실용적인 아이보리 컬러 저울입니다. 3위입니다. 싱싱한 과일과 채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 bb소쿠리 2호. 넉넉한 크기 30cm x 11.5cm로 물빠짐과 보관에 탁월해요. 콩채, 쌈 채소, 과일까지 1,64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뚜르드 3중 단열 보냉가방 지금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9L 블랙 소형 사이즈로 골프, 캠핑, 나들이의 제격입니다. 시원함과 따뜻함을 오래 유지해줄 거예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일회용 숟가락, 넉넉한 500개 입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고 176mm 길이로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30%